제가 아는 친한 친구 하나가 30살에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물어보잖아요. 포경을 안 한 사람이 훨씬 성감도 좋고 그 이제 관계를 가질 때 좋다.
아, 비교가 되겠네.
그러면은 발기가 된 상태는 똑같고 안 된 상태는 다르다고요?
그러니까 발기가 안 돼 있는 상태에
그럼 그 위에 가시 없어요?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네, 이럴 때일수록 뭔가를 잘해야 되는데 이미 좀 목이 맛이 가신 분이 계세요.
네.
종윤 씨.
네네네.
목소리가 많이 안 좋은데?
그래서 오늘 병원을 빠르게 갔다 왔습니다. 이제
빨리 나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아니, 목이 자주 가니까.
음.
성대가 좀 타고나기를 튼튼한 사람들이 있고 목이 약한 사람들이 있는데
맞아요.
음.
저도 좀 목이 약한 편이어서.
저는 그런 면에서는 너무 좋은 게 목 너무 쓸데없이 건강해요.
<laughs> 아, 그렇구나.
음.
그래서 강의 7시간 하고 이러면 대부분 강사들, 초짜 강사들은 다 쉬거든요.
우와. 네. 네.
저는 안 쉬더라고요.
음.
강의할 때 그렇게 영상 자료가 많죠.
수해복구도 시작하고 한 15분은 원래 조용히 있거든.
<laughs> 에너지 일단 충전해야 되거든.
만신년 같이.
근데
방송 전에 충전을 하고 방송에서 풀어야지. 방송 중에 충전을 하면 어떻게 되는 거냐?
<laughs>
근데 가끔씩 목소리 뒤집어지시잖아요.
아, 뒤집어지는 건 목이 가서 그런 게 아닙니다.
<laughs>
어.
원래 제 목소리가 그래요.
아, 흥분할 때.
<laughs> 네네네.
<laughs>
자, 그렇습니다. 자, 우리 정민여 씨 남편 전민기 씨가 저희 M장기획에서 제작하는 방송에 처음으로 출연을 했어요.
네.
오.
그냥 갑자기 부르신 거죠.
오.
근데 사전에 예고된 게 아니고 그냥 갑자기 애 봐야
네. 네. 전날.
어. 어머머.
되는데 갑자기 가야 된대요. 엠장 그 기획에서 내가 좀 짜증이 나는 거예요.
어.
<laughs> 요즘 전민기 씨가 일이 너무 많으니까 상대적으로 제가 육아에 쓰는
음.
어.
시간이 더 많아지면서 너무 힘들어지고 있어요.
아, 근데 진짜 감동적이네요. 서로 애 안 보겠다고. 자기 새끼 서로 안 보겠다고.
맞아요, 맞아요.
<laughs>
일하러 나가야 된다고!
<laughs>
맨날 가족 오락관에서 폭탄 돌리듯이 <laughs> 애를 이렇게 돌리고 있어요.
어.
네, 잘하셨나요, 전민기 씨?
예.
아, 저는 전민기 씨 원래 잘하는 거 알았는데, 저는 반했습니다.
네.
전민기 씨 스타일에.
역시.
어.
너무 이렇게 뭔가 그 목매지 않는 스타일 있잖아요.
네. 아, 원래 모든 면에 다 그래요. 목매지 않아요. <laughs>
그게 매력이 있더라고.
어.
네, 그게 사람을 환장하게 만듭니다. <laughs>
네가 그거에 홀딱 뒤집어져가지고 결혼한 거 아닙니까?
아, 예, 아주 돌아버려요, 그거. 예.
처음 소개팅 했을 때 택시 잡아주는 척하고 자기가 뭐 타고 먼저 갔대요.
어.
<laughs> 저 새끼 뭐야?
<laughs> 내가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어.
아, 진짜로 실화야?
그래서
싫어하네,
예,
아.
싫어하네.
예.
내가 정민여가 얘기했던 그 전민기 씨의 매력이
아, 대박.
포인트.
이건가 보다 했어요.
예, 맞아요.
제가
어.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막 덤비지 않고 이렇게 할 건 하는데 욕심내지 않아.
아.
안 달라게 만들더라고.
아, 그 왜 형 동생 해달라고 했는데 왜 말을 안 놓은 거예요?
제가 그 후에 오정TV에 전민기 씨와 처음 방송을
네.
네.
했습니다. 그래서 뭐 얘기하다가 뭐 형님 형 말씀 놓으세요 하니까 나 말 잘 안 놓는데 장원 형님도 말씀 잘 안 놓으시더라. 하는 이유가 자기한테 사람들한테 상처를 너무 많이 받아서
음.
어.
<laughs> 친해지면 못 끊어낸다고 <laughs> 말을 안 놨다는 얘기를 했다고 하는 거예요.
<laughs>
어.
너무 웃긴 거야 그 상황이. 내가 장원 형도 잘 알고 있으니까 어설프게 말을 놨다가 친해졌는데 뭔가 민기 형이 갑자기 폼이 갑자기 혹 떨어진다거나 그랬을 경우에 데뷔한 것처럼 느껴지는 거지.
음. 음. 어.
아.
너무 웃겼습니다. 그 얘기를 하는데.
친해지면 막해 이 개새끼들이. 텐션 똑 떨어지더라고. 그래서 긴장감 유지하게 하려면 나도 걔를 편하게 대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고정되는 순간부터 엠장기획 사람들은 폼이 확 떨어지거든요.
아.
내가 정민이한테 한번 당했잖아. 아, 난 얘 처음.
우리 부부 사기단. <laughs>
그러니까 난 처음 한테 천재인 줄 알았어. 근데 하루 다르게 뚝뚝 떨어지는 거야. 텐션도 그렇고 스킬도 그렇고.
바닥 뚫고 들어갈 거야, 나. <laughs>
지금은 지코너 진행하면서도 계속 막 절뚝절뚝 하잖아.
아, 오늘도 기대됩니다.
재밌겠다.
어, 업어줘.
정뜻다.
그래서 내가
<laughs>
<laughs>
전민기 씨를 딱 한 번 같이 하고 마음을 다 줄 뻔하다가
어.
네.
정민이 생각하면서 두세 번은 봐야 된다.
어. <laughs>
말도 놓으면 안 된다. 예.
아, 나 그 이유가 너무 웃겼습니다. 말을 놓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laughs>
예.
그치만 그런 건 신경도 안 써요, 전민기 씨는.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어.
예.
네.
어쨌든 근데 되게 잘하시더라고. 센스도 있으시고.
네.
예. 그래서 계속 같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 방송이 지금 언제 공개되죠, 그럼?
일단은 팟캐스트로도 올라갈 건데 자력갱생 하기 전까지는 수해복구가 이제 업어 키워야 될 것
네. 음.
좀 밀어줘야죠.
같습니다. 예.
음.
그래서 수해복구 채널에 일단 4회 정도까지는
네.
오, 좋다.
올리다가 예,
어.
반응이 좋으면 독립을 하는 건가요?
독립하는 걸로.
와.
네, 그렇게 이렇게.
빨리 독립시키자. 난 걔랑 같은 집에 있는 거 싫어.
아, 그냥 채널만 같은데 올리는 것도 싫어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이미 같은 집에 살고 있는데도.
아, 집만 그렇게 살지.
예.
어쨌든 빨리 분리합시다.
아.
분가시킵시다.
어쨌든 그 자녀분 이름이 어떻게 됐죠?
이름이요? 전유건이요.
유건이.
유건이.
유건.
이름 멋있네.
유건이. 네.
어쨌든 <laughs> 금전적으로는 제가 키우는 거예요. <laughs> 정민이 출연료 주고 전민기 씨 출연료 주면 이거는 분유값은 충분히
어, 그치.
어.
뽑거든요.
네.
나오지, 나오지.
분유는 이미 다 끊었죠. 지금 7살이니까.
그렇겠네. 아, 7살이니까.
네.
음.
가방 갑니까 가방?
어쨌든 출연료 말고 더 가방을 사라고? 가방을 왜 가야 되지?
<laughs> 엠장기획에서 잡스러운 연애 후원해 주신 분들 학교 가면은 장원 형이 가방 사주거든요.
네.
어,
네.
아이 학교 가방이요?
그거 겨우 잊혀졌는데 왜 다시 얘기하냐고.
<laughs>
어.
<laughs> 풍습입니다. 오랜 전통.
그럼 그건 안 사고 있을게요. 가방은. <laughs> 저 명품 좋아하는 거 아시죠?
아니 뭐 가방 정도야. 조카니까. 아, 애까지 그렇게 키우려고?
<laughs> 가방 좋은 걸로.
어?
아, 어느 정도 7살까지 키웠잖아요.
<laughs> 네.
유건이의 성향은 아빠에 가깝습니까? 누나에 가깝습니까?
다 나올 텐데.
서로 지금 둘 다 자기 안 닮았다고 주장하고 있어요.
근데 솔직하게.
아, 재물을 탐닉하는 쪽은 어떤 쪽?
아, 저에 가깝습니다. <laughs>
아, 선물 많이 받고 싶어하고.
돈 많이 들어가겠네요.
음.
아.
아, 목의 유전이야 원래.
네. 아, 그런가요?
네, 목의 유전이에요.
어.
네, 고등학교 가면은 <laughs> 지금부터 적금을 드세요.
그렇구나. 네.
패딩 비싼 거 갈 겁니다 아마.
예.
어.
어. 아이가 약간 예민해요. 특히
어.
어.
옷에 있어서 되게 예민해서 요런 로고나
정말? 로고.
음.
그림 같은 게 있는 옷을 아예 안 입거든요.
어머.
아, 로고 플레이한 것도 싫어하고.
어.
예, 그냥 민자만
어.
오, 특이하네.
입어요.
그거는 취향이 상당히 고급진 겁니다.
예. 예. 아,
그렇지.
어.
근데 제가 이제 아이가 뭐 3살 이럴 때는 막 예쁜 옷 많이 입히고 싶잖아요. 그래가지고 막 북유럽에서 직구해가지고 예쁜 옷 같은 거 막 사다
음.
바이킹 옷도.
입히려고 하면은 그거 안 입는다고 <laughs> 막 그래가지고 몇 번 그것 때문에 애 막 혼내고 서로 막 좀 상처를 받았거든요.
어. 어.
어.
그래서 나는 얘가 이런 로고는 다 싫어하는구나라고 생각하고 이제 비싼 옷을 안 사줬거든요.
어. 네.
근데 하루는 애가 유치원에 갔다 오더니 겨울이었는데 제가 그때 몽클레어 잠바를 입고 있었거든요.
어. 어. <laughs> 어.
<laughs> 애가 갑자기 몽클레어 그 여기 뭐지 팔뚝에 있는 그 마크를 이렇게
어.
그 패치 M 써 있잖아, 이렇게.
만지면서 엄마 나도 이 잠바 사줘 그러는 거예요.
어. 어.
아.
그래가지고 아, 너는 나의 피가 맞구나
<laughs>
그래.
하는 걸 느꼈습니다.
그걸 알아서 사 달라고 한 거야?
야.
그러니까 뭐 유치원에 갔는데 그거를 입는
누가 입고 있었구나.
이번 애를 봤나 보다.
친구들이 좀 몇 명 있는 걸 보고 나서 아, 나도
그 이뻤나 보다.
와.
저거를 좀 갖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니 나이키, 아디다스, 노스페이스를 뛰어넘고 바로 몽클레어로 가면 어떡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래.
야, 등골 휘겠는데?
엄마 아빠 돈 잘 벌어야 되겠다.
열심히 벌어야죠.
수해복구 한 달 해서도 못 삽니다.
<laughs> 못 사.
몽클레어.
<laughs>
굳이 그거랑 비교를 하냐 너는.
<laughs> 아버지 어머니가 둘 다 와서 자녀 몽클레어 한 병 사주는 거예요.
음. 음.
백화점에서 못 사고 직구로 가능합니다. 그러면.
음.
네.
음.
아, 우리 애는 날 닮았으면 좋겠다. 제발 그지 같은 거 한 달 똑같이 입고 이렇게 다녔으면 좋겠어.
<laughs>
제발.
그러면 그 혹시 남자아이잖아요.
네.
포경했어요?
아니요. 요즘
요즘은 안
안
아이들은 안 해요.
하잖아요.
한대.
네.
다 안 해요.
그래서 나 깜짝 놀란 게 포경을 누가 한 거야.
포경수술 안 하는 추세입니다.
연예인 남자애가 이제 초등학생 정도 되는 목욕탕을 친구들이랑 같이 갔는데 친구들이 나 이게 왜 이러냐고 막 다
네. 네. 네.
음.
아, 그 친구는 포경을 해서?
와가지고 구경을 했다는 거야. 어.
오.
안 하니까 요즘에.
요즘은 다 안 한다 그러더라고.
음.
근데 그게 안 하면 자연적으로 알아서 이렇게 벗겨진다면서요.
발기가 되면.
네, 근데 그 중에서도 좀
발기가 되면.
아.
관리가 어려운 케이스, 좀 힘이 들면 어쩔 수 없이 하는데 아닌 경우엔 요즘 하는 경우가 극히 드물다고.
어.
네.
서울대 이제 김대식 교수와 중앙대 박명걸 교수가 조사를
네.
명걸이 형.
했는데 2000년 당시 포경 수술을 받은 남성은 전체 75.7.
어.
음.
거의 다 했죠. 2000년.
네.
2011년, 11년이 지났습니다. 25.2.
그래.
음.
헉, 갑자기 훅 떨어지네요.
훅 떨어졌네.
뒤집어진 거 아니야? 그냥 그게.
네, 확 떨어졌습니다.
진짜 잘 안 한대요. 어.
옛날에는 출산과 동시에 하는 경우도 있었어.
맞아요.
그게 진짜
예.
어차피 할
안
맞아요.
거니까.
좋았다던데. 애들한테 너무 안 좋은 거래요.
어.
태어나자마자 하는 게.
어.
태어나자마자 하면은 왠지 막 잘 모를 것 같아서 그렇게 했는데
어.
그쵸.
그런 게 다 남나 봐요, 어딘가에.
아, 아이들 무의식 중에 이 트라우마로 남아있구나.
음.
고통이니까.
음.
음.
포경 수술이 1943년 미국 선교사를 통해서 국내에 보급이 됐다고 하네요.
음.
음.
성병과 위생적인 이유로 시작이 됐었는데 사실은 거의 뭐 아시아 중에 이슬람권 제외하고는 뭐
음. 음.
안 해요?
필리핀과 한국 수술, 한국
아.
음.
정도만 많이 했었다.
그러니까요.
어.
대부분 많이 안 한대요.
음.
그래서 이제 이 국제적인 스탠다드에 맞춰서 이제
그렇지.
네.
우리나라도 안 하게 되는 추세로 가는 것 같은데 다 했잖아.
<clears throat>
우리 여기 있는 남자들은 다 했잖아.
그 이때는 안 하는 게 이상한.
그러니까 오히려 우리 때는 안 하면은 그 창피해가지고 일부러
맞아요.
그치.
목욕탕 들어갈 때 안 한 애들은 까고 들어왔어. 밖에서 화장실 같은 데 가가지고
그런 친구들은 자포가 되는 애들이나 보네.
자기가 슬쩍 까고 들어왔단 말이야.
아, 그게 또 그렇게 돼?
아, 그게 또 알아서 돼요?
그러니까 자연 포경이 되는 친구들이 있고 또 안 되는 케이스도 있고.
응. 어.
어.
제가 아는 친한 친구 하나가 30살에 했습니다.
응.
그래서 사람들이 물어보잖아요. 포경을 안 한 사람이 훨씬 성감도 좋고 그 이제 관계를 가질 때
어.
아.
좋다. 그래서 물어봤죠.
아, 비교가 되겠네.
걔는 가능하잖아.
어.
그래서 어떠냐 그랬더니 사실 별 차이 없다.
아,
아.
아, 근데 예.
문제는 여자.
그 같은 여자를 만나고 있는 와중에 했대요.
어.
그게
아.
아.
본인이 30살이 된 기념으로 내가 뭘 할까 하다가 포경을 할까?
음.
왜냐면 저희가 친구들이 맨날 그래요. 저 노포 새끼 놀렸거든요.
어.
아.
그래서 그냥 겸사겸사 그 여자친구도 해봐봐 다른지 한번 보자 그랬나 봐요.
아, 이거 김간지 씨인가요?
어.
네. <laughs>
<laughs>
아니 저희 잡스러운 연애 나왔을 때 이거 얘기했었으니까.
얘기했었죠?
얘기했었어.
예.
예.
아.
어.
본인이 그 얘기를 또 하면 또 아 그런 얘기 하지 마 그지라도 그 새끼는 다 와서 지가 해놓고서
아니 저희 썸네일로
네.
병신 같은 새끼가 아 그랬냐.
나와 있습니다. 썸네일에.
어.
네.
썸네일에 30에 고래 잡은 이유 이렇게 나 있어요. 지금 엠장기에게.
네. 아 하여튼 병신 새끼. 예.
어.
하여튼 네, 별 문제 없다.
<laughs> 어.
네, 똑같다.
오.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모양이랑 다른 거예요?
아, 그 발기가 안 됐을 땐.
어.
오.
됐을
아, 노포 남성 만나본 적 없어요?
한 번도 없어요.
없어. 우리 땐 없지
예.
그치.
거의.
우리 때는 없지.
우리 때는
아 진짜로.
할머니야 뭐야.
<laughs> 우리 나이 땐
<laughs>
없었어 그런 거.
없을걸? 거의 없을걸요?
어.
없죠. 거의 없죠.
거의 없었죠.
오.
아 근데 잠깐만.
어.
거의 없다.
그 뭐야? 그러면은 발기가 된 상태는 똑같고 안 된 상태는 다르다고요?
그러니까 발기가 안 돼 있는
그럼 그 위에 갓이 없어요?
가시.
상태에
가시?
<laughs> 갓.
갓. 네.
포경을 하면 머리가 나와 있잖아요.
아.
네.
응.
머리가 나와 있는데 포경을 안 한 사람들은 발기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가려져 있죠.
응.
그러면
표피가 있지,
표피가
뾰족해요, 그냥?
표피가.
있다가
어.
어.
표피가 둘러싸고 있다가 발기가 되면 이제 그게 자연적으로 벗겨지는 거니까.
아.
응.
지금 유건이 상태인 거예요.
네.
어.
아.
커져도
그 상태로
아.
그 상태로 크는 거지.
크는 거지.
오, 어색하다.
지금 유건이 상태에서
네.
어.
발기가 되면 그 껍질이 자연스럽게 말려서 뒤로 가요.
그렇지.
어.
아.
아.
그래서 약간의 모양 차이는 있으나 발기가 되면 거의 비슷하다.
저 미안한데 우리 아들 이름을 지금 고추 얘기하는데 너무 실명을 너무 거론하면 아, 지금 너무 놀란 게
유건이 고추 있잖아. 유건이 고추 없니?
어.
제가 동네에서 이렇게 같이 제가 방송하는 거 잘 모르는
어.
어.
이제 동네 엄마들이 있잖아요.
어.
같이 저희 아이랑 놀이터에서 노는 엄마들이 있는데 그 엄마의 그러니까 남편이 어느 날 이 수해복구를 본다면서
어.
어머, 어머, 어머.
헐.
진짜요?
<laughs> 저를 알아보신 거예요.
어머.
그래가지고 제가 갑자기 너무 민망해졌다는.
어. 이제
어.
네.
밥상머리에서 얘기했겠지.
네.
어.
유건 엄마 만나지 마, 좀 이상해.
<laughs> 어쩐지 그 뒤로 내 연락을 안 받더라.
<laughs>
아니면 반대로 생각했을 수도 있어.
응.
저 지금 남편 나갈 때 <laughs> 반상에 나 좀 갔다 올게.
어.
<laughs>
<laughs>
너 혹시 유건이 엄마 만나서 뭐 보러 간다 그랬을 때 그게 혹시 야동이었니?
네.
근데 그렇더라고요.
어. 알겠습니다. 자, 요즘에는 그 다 많이들 안 한다고는 들었지만 그렇게 다 안 할 줄 몰랐거든 저는. 그래서 그 얘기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음.
그러니까 김제동 씨 정도 말고는
음.
음.
<laughs> 네, 다 포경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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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라고 하는데 뭐 이제 뭐 왔다 갔다 하네요. 그 어떤 곳에는 포경 수술하면 성감대 70, 80%가 사라진다 뭐 이렇게
어.
음.
하시는 분들도 있었고 예전에 구성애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음.
어.
네.
유일하게 남성의 성감대를 자극할 수 있는 게 껍질이 벗겨졌다 나왔다 하면서 하는 것이 더 쾌감이
음.
어.
큰데 그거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신 적도 있었거든요.
아.
공개적인 강연에서.
음.
근데 뭐 간지 형이 별로 차이가 없다고 하면 뭐
네.
네.
음.
아니 근데 낭설인지 모르겠지만 그 표피가 있으니까 그게 약간 두께감을 더해줄 거
네.
그게 여자들한테 좀 더 자극이 된다 이런 얘기도 있었잖아요.
아니야. 그게 왔다 갔다 하면서 더 두께감 때문에 더 자극이 될 수 있다 여성은.
어.
어.
음.
그런 이야기도 있긴 했거든.
근데
어.
음.
그것도 뭐 간지가 샘플 하나기 때문에 다 이제 걔 말이 맞는지는 확인해 볼 수 없으나
어.
<laughs>
<laughs> 친구 되게 못 믿는다.
어.
<laughs>
왜냐면 구라를 많이 쳐요. 네.
어.
근데 그것도 그렇게 딱히 다른 걸 모르겠다라고 얘기를 했대요.
음.
음.
이게 푸프스스
아.
음.
포경 수술이 성감에 영향을 미칠까요? 라고 하는데 이게 논문 분석을 <laughs> 했습니다.
음.
아, 논문도 있어?
어.
네, 성적 기능, 민감도, 만족도에 영향을 끼치는가?
네.
어.
라는 논문을 36개 논문을 전수조사를 했습니다.
음.
그리고 포경 수술을 받지 않은 19,542명과 포경 수술을 받은 20,931명 모두 조사를 했는데 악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결론.
그럼
아.
아, 그러니까
간지 얘기가 좀 맞는 편이네.
네.
별 상관이 없다.
네.
큰 차이가 없다.
알겠습니다. 왠지 우리 PD 형 안 했을 것 같은데 형 포경했어요?
노포 PD?
그래서 <laughs> 강력하게 또 얘기하네. 아, 왠지 저 형은 안 한 게 어울리거든.
<laughs>
안 했는데 괜히 그 거짓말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제?
까봐, 까봐.
<laughs> 그러니까
형 안 했지? 안 했네. 안 했지, 안 했지.
앞으로 유건 PD라 부르겠습니다.
저 형은 왠지 깐 거 안 어울려. 저는 그냥 자연 그대로 뭐든지 다 퓨어한 상태로 있을 것 같아.
어.
거짓말한 유건 PD.
<laughs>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laughs> 예전에 조선시대 왕 <laughs> 중에 한 사람 아무도 없을 거야.
괜히 갑자기 딴짓 하신다. <laughs>
<laughs>
어. <laughs>
알겠습니다. 저는 가끔 좀 안타까울 때도 있긴 해요. 그거 조금이라도 <laughs> 안 잘라내고 남겨뒀으면 유용하게 썼을 텐데라는
아.
<laughs>
생각에
약간 질소 포장하듯이.
아쉬울 때가 있긴 합니다. 자, 알겠습니다. 어쩌다 이 포경 얘기로 갔네요. 예, 유건 얘기하다 갔구나. <laughs>